안녕하세요. 김란화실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파도가 있는 바다 사진을 어, 핀터레스트에서 자료를 찾아서 오늘 이걸 한번 그려보려고 해요. 어, 요즘 너무 더운데 시원한 바다를 생각하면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어, 먼저 스케치를 간략하게 했는데 음, 자세하게 스케치를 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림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어, 자세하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종이는 어, 미젤로에서 나온 리얼 코튼. 네, 이거는 중목, 중목이라고 어, 나와 있는데 사실 굉장히 거칠어요. 중목치고는 굉장히 어, 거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르쉬보다는 훨씬 더 거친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어, 화면으로는 잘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네, 이렇게 오돌토돌한 게 좀 보이시죠? 네. 오늘은 이 종이에다가 스케치를 했고 이제 채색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채색에 앞서서 뒤에 파도가 크게 치는 부분 말고 저기 원경에 있는 파도를 어, 바다, 바다 표면을 조금 그리기 위해서 뒤에 부분을 좀 물칠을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어, 제가 지금 사용하는 붓은 어, 헤렌드에서 나온 평붓인데요. F, 에프 천, 에프 천 잘 안 보이시죠? 에프 천이라고 써있는 음, 붓이에요. 자연모로 된 평붓이고 이 붓을 사용해서 위에 부분부터 채색을 시작을 할게요.
네, Prussian blue, Prussian blue를 선택을 했고요. 굉장히, 어, 지금 물감을 짜놓은 지 얼마 안 돼서 발색이 굉장히 좋거든요. 여기다가 네, 요 색상은 브라운 레드 계열입니다. 브라운 레드 계열을 좀 희석을 해서 채도를 조금 떨어뜨리고 있어요. 이렇게 채도를 떨어뜨려서 자, 일단 색상을 만들고요. 원하는 색상을 만들고 원하는 색상이 되면 이제 물 희석해서, 물을 희석해서 원하는 농도로 아니면 원하는 밝기, 밝기로 진행을 해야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물을 조금 섞겠습니다. 물을 조금 섞어서 지금 이 도화지에, 이 화지에 제가 물칠을 좀 해놨기 때문에 이 부분이 지금 물이 있잖아요. 그죠? 도화지에 물이 있고 이 물이 있는 상태에서 물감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칠해져 있는 물의 양과 도화지에 있는 물의 양이 합쳐져서 조금 더 밝아질 거예요. 그걸 감안을 해서 음, 밝기를 감으로 좀 잡으셔야 돼요. 마르고 났을 때 밝기를 감으로 잡으셔야 돼요. 그죠? 지금 상당히 진하게 느껴지죠? 네. 어, 종이에 물이 타고 쓱 흘러내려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지금은 종이를 세워놓고, 이젤에다가 세워놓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퍼져 내려가, 물칠을 했기 때문에 도화지 결을 따라서 물을 아래로 안료, 물감, 어, 수채화 물감 안료가 흘러내리고 있죠. 자, 처음에는 네, 이렇게 슥슥슥 어디까지 칠할 거냐면 이제 파도가, 큰 파도가 생기는 그 부분까지 흘러내리도록 적당히 채색을 할 거예요. 자, 이제 거의 다 내려가고 있죠? 여기 커다란 파도 스케치를 대략 해놨는데 이 커다란 파도가 있는 데까지 좀 흘러내려가도록. 자, 그리고 아래쪽도 이어서 물을, 물칠을 좀 해놓을게요.
위에 부분을 보시면 지금 계속 흘러내리고 있는 게 보이죠? 네, 흘러내리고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만 흘러내리게 하고 싶다. 여기 있는 형태, 파도에 대한 형태의 하얀색 물거품이 있는 부분을 이제 드러내고 싶다 하실 때는 이 도화지를, 그죠? 이 도화지를 이제 기울기를 이렇게 눕히시든지 아니면 거꾸로, 거꾸로 두는 방법도 있을 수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더 이상 흘러내리지 않게 거꾸로. 네. 저는 여기에서 이어나가서, 어, 약간의 이제 색상 변화를 줄 거예요. 색상 변화를 비리디안을 조금 써서, 비리디안을 써서 비리디안에 레몬 옐로우를 조금 섞습니다. 레몬 옐로우를 써서 조금 더 채도를 살짝 떨어뜨리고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 하얀 물거품이 있는데, 어, 그런 부분을 이제 표현하기 위해서 색상을 만들었어요. 음, 이쪽에 보면 이렇게 파도가 쳐서 들어오는 색상이 살짝 보이고요. 이제 종이를 적셨기 때문에, 종이를 적셨기 때문에 제가 좀 적셨기 때문에 좀 자유롭게 물이 흘러내리고 있죠. 종이를 세워놓고 그리기 때문에 자, 하얀 거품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을 이렇게 남기시면서 아래쪽도 어, 위에 있는 부분은 이제, 이제 조금 어느 정도 살짝 말라가는데 제가 두 번째로 어두운 명암, 파도가 치는, 파도가 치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 이렇게 파도가 앞에도 큰 파도고 밀-, 큰 파도가 앞에 밀려오고 있는데 그거 말고 뒤쪽에도 파도가 있는 부분을 상상을 하면서 살짝 채색을 해줍니다. 아이고, 아이고, 붓을 놓쳤네요. 아, 이럴 때는 지금 칠해져 있는 부분을 빨리 수정을 해야 되겠죠? 분무기로 이 부분을 조금 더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놔야 되겠어요. 일단 붓을 놓치면서 원하지 않게 색상이 올라갔으니까 여기는 안 지워지네요. 어쩔 수 없죠. 자, 이렇게 시작을 하고 이 부분에 어두운 명암을 조금 더 넣어서 앞쪽에 이쪽에도 파도 하나가 밀려오는 듯한 느낌으로 채색을 좀 해주고 있어요. 네, 이렇게. 자, 그리고 자, 지금 빠르게 칠을 하기 위해서 비교적 큰 붓으로, 평붓으로 물칠을 하고 있고요.
자, 이제 앞으로 큰 파도에서 전진, 점진적으로 앞으로 내려오는 파도로 이어갈 거고, 그리고 이 부분도 제가 명암을 조금 더 넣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많이 모자라네요. 자, 그거는 좀 나중에 해도 되니까 아까 사용했던 물감 비리디안, 비리디안의 채도가 너무 높으니까 채도를 살짝 떨어뜨리기 위해서 네, 아까는 레몬 옐로우를 썼는데요. 레몬 옐로우를 조금 섞고 어, 여기서 브라운 레드 조금만, 붉은기가 도는 갈색이죠. 브라운 레드 살짝 섞겠습니다. 채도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이런 색깔을 섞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에 이제 파, 어, 포말, 물거품, 물에 물거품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 물거품들을 남기면서 칠을 하는 거예요. 파도에, 파도가 쳤을 때 이런 물거품의 형상이 생기니까 이쪽도 파도의 모양이 있죠. 이 모양을 이렇게 드러내면서 이런 모양의 파도 안쪽에 있는 모양도 어, 그려주고 있어요.